Welcome to Game World. 안녕하십니까, 게임월드입니다. 오늘은 스토리 백팔 다시 십 클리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의 주 덱인데요. 제가 계속 하던 걸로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초선, 견이, 원소, 여령기, 여포, 조조 저의 메인 덱입니다. 지금 투력은 천칠백만 정도고요. 확실히 여령기가 환무 풀셋한 이후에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굉장히 강해졌고요. 지금 환무는 여령기 풀셋이고 견이는 그냥 환무만 장착했습니다. 물약 한번 먹어주시고요. 예, 계속해서 공격해보겠습니다. 아, 여령기가 진짜 날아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진짜 환무 풀셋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렸는데요. 혼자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가볍게 클리어했고요. 그러면 상세 덱에 대해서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의 메인 덱이죠. 한번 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다른 건 없고요. 조조, 원소를 이렇게 사용해 주고요. 현재 여포, 초선, 견이는 삼 화입니다. 어떤 덱이 좋다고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이 덱으로 쭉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우물 한번 파보겠습니다. 무기는 여령기 몰아주시고요. 전호는 여령기 폭렬, 여포 파죽지세, 나머지는 가호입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